자, 십이 번 이야기 봅시다. 어, 자, 사다리꼴이 보이죠? 사다리꼴의 넓이는 지금 육십삼 점 칠오 제곱센티미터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자, 선분 지금 기역 미음의 길이와 미음 디귿의 길이가 서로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자, 여기 지금 색칠한 부분이죠. 색칠한 삼각형 니은, 미음, 리을. 자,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 삼각형인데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를 찾기가 힘들죠. 여러분들이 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은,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방법을 쓸 거냐면, 자, 지금 여기 어, 선분 기역 미음 있죠? 선분 기역 미음과 미음 디귿의 길이가 같다라고 하는 게 어떤 뜻인지 우리가 살펴볼 거예요. 자, 먼저 아래쪽에 있는 기역, 니은, 디귿 삼각형에서 살펴봅시다. 자, 이 삼각형에서 살펴보게 되면 그러면은 지금 기역 미음과 미음 디귿의 길이가 같다 그랬는데 기역, 니은, 미음 삼각형의 그러니까 밑변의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니은, 디귿, 미음의 밑변의 길이라고 삼각, 생각하면 두 밑변의 길이가 서로 같은 거죠. 그죠? 자, 니은에서 기역, 디귿 사-, 어, 선분에다가 수선을 이렇게 내리면 어때요? 그게 바로 높이가 되겠죠. 따라서 두 삼각형은 어떻겠어요? 밑변과 높이가 서로 같은 삼각형이 되죠. 자, 따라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어떻겠어요? 넓이가 서로 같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죠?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기역, 리을, 미음 삼각형과 디귿, 리을, 미음 삼각형도 어때요? 밑변의 길이가 서로 같은 거죠. 리을에서 수선을 내리면 높이도 같겠죠. 자, 따라서 여기에 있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도 어떻다? 넓이가 서로 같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원래 사다리꼴의 넓이가 지금 육십삼 점 칠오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 기역, 니은, 미음, 리을이라고 하는 이 사각형도 동그라미 하나, 세모 하나. 그 다음에 이 두 삼각형을 합친 요 도형도 어때요? 동그라미 하나, 세모 하나니까 둘이 넓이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똑같이 나누어 가지면 되는 거죠. 즉 육십삼 점 칠오 제곱센티미터의 절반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기역, 니은, 미음, 리을 삼각형의 넓이를 찾고 나면 우리는 삼각형 기역, 니은, 리을이라고 하는 요 흰색 부분이 있죠. 왼쪽에 흰색 부분. 자, 이 삼각형의 넓이만 어때요? 빼주면은 우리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얻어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왼쪽에 색칠한 부분에, 아니, 색칠하지 않은 왼쪽 흰색 부분의 넓이를, 그러니까 삼각형인데 여기가 직각이죠. 그죠? 자, 그럼 육 점 사 센티미터를 밑변으로 생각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이 기역 니은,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높이가 되겠죠. 아, 그러면 우리는 높이만 찾으면 되겠구나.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를 얻을 수 있고, 자, 이 원래 있던 사다리꼴의 넓이의 절반이 어, 기역, 니은, 미음, 리을 사각형, 이 사각형의 넓이가 될 것이고, 삼각형의 넓이를 제외하면 여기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얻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전략을 세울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럼 하나씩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먼저 어, 이 사각형의 넓이부터 찾읍시다. 사각형의 넓이는 어때요? 육십삼 점 칠오를 얼마로 나누기 이 하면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어때요? 이, 삼은 육이 될 것이고 이, 일은 이에다가 이, 팔, 십육이 될 것이고 십오가 남으니까 어, 이, 칠, 십사에 이, 오, 십에서 삼십일 점 팔칠오 제곱센티미터. 자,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우리는 이제 요 삼각형의 넓이를 찾아야 되는데 높이를 모르잖아요. 그죠? 높이를 찾아야 되겠죠. 그죠? 높이를 사다리꼴 넓이로 찾아봅시다. 자, 육 점 사 더하기 십 점 육이죠. 자, 십 점 육. 자, 요거에다가 높이, 높이를 우리가 네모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를 네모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나누기 이. 이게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육십삼 점 칠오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육 점 사 더하기 십 점 육은 얼마예요? 자, 십칠이 되겠죠. 그죠? 십칠 곱하기 네모. 자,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되냐면 육십삼 점 칠오의 두 배가 돼야 되겠죠. 그죠? 나누기 이 해서 요만큼이니까. 그죠? 자, 따라서 그러면은 어, 얘가 얼마가 되겠어요? 백이십칠 점 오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자, 이렇게 나올 것이고, 자, 그러면 네모는 어떻게 찾으면 되겠어요? 높이죠. 자, 백이십칠 점 오 나누기 십칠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네요. 자, 간단하게 계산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자, 백이십칠 점 오 나누기 십칠 하면 되죠. 대략 몇 번 정도 들어가겠어요? 일곱 번 정도 잡으면 십구가 되고, 어, 구, 아, 사십구가 되죠. 그 다음에 백십구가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요? 그러면 팔이 되겠죠. 그죠? 자, 여기는 한 팔십오가 되니까, 아, 그러면 소수점 올라가고 오 곱해서 팔십오 그러면 나누어 떨어지네요. 그죠? 아, 높이가 얼마다? 높이가 칠 점 오 센티미터. 여기가 자, 칠 점 오 센티미터구나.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드디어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삼각형의 넓이 찾을 수 있겠죠? 삼각형의 넓이. 자, 육 점 사 곱하기 얼마가 돼요? 칠 점 오죠. 그죠? 자, 나누기 이. 자, 이 값이니까, 자, 얘는 어때요? 삼 점 이 곱하기 칠 점 오로 생각해줘도 되죠? 자, 삼십이 곱하기 칠십오로 계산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돼요? 백육십이 되겠죠. 그죠? 백육십. 그 다음에 여기는 이칠십사가 되죠. 자, 이백이십사가 될 거예요. 그죠? 자, 더하면 영이 되고 영이 되죠. 그죠? 자, 여기는, 어, 사가 되겠죠. 그죠? 여기는 이십사. 그러면 원래 소수점 두 개였으니까 이십사. 자, 따라서 이십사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그럼 이제 다 됐네요. 마지막. 자, 그러면 얼마가 되겠어요? 이 우리가 사각형의 넓이에서 삼각형의 넓이만 제외해주면 되죠. 그죠? 자, 사각형의 넓이 삼십일 점 팔칠오 제곱센티미터에서 이십사 제곱센티미터 빼주면 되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칠 점 팔칠오 어, 제곱센티미터다. 자, 이렇게 우리가 전략을 세워서 십이 번 문제 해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